안녕하세요, 푼돈헌터입니다. 전국 그리고 해외 곳곳에서 푼돈헌터를 사랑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난 한 해 경제적 자유라는 목표를 가지고 살고 공부를 하고 경제적 자유를 달성한 사람들을 통해서 배우고 그러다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계속 공부하고 이러면서 느끼게 된 점이 있었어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한 가지는 분명한 것 같다는 거예요. 경제적 자유를 달성한 사람들에게는 초능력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마블 영화를 보면서 어벤져스에 열광했던 이유를 생각해 볼까요? 현실에 발을 붙인 초능력에 버금가는 능력을 가진 주인공들이 나오기 때문이었어요. 그런데 경제적인 자유를 달성한 사람들을 보니까 초능력에 버금가는 노력이 있었다는 걸 볼 수 있었어요. 공통적인 게 하나 더 있었는데요. 그건 바로 뚜렷한 목표입니다. 목표? 그건 나도 있는데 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타이탄의 도구들의 저자 팀 페리스에 따르면 경제적 자유를 달성한 사람과 일반인 사이에 결정적인 차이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정말 실현 불가능할 것처럼 보여지는 목표가 있다는 겁니다. 정리해보면 경제적 자유를 달성한 사람들은 목표를 설정하고 목표를 위해 전진하는 노력이 있었던 거죠. 페이팔의 창업자 피터 틸은 이렇게 질문하기 좋아한다고 합니다. 만일 당신이 무언가를 이루는데 십 년이 걸리는 계획이 있다면 당신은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야 한다. 왜 이걸 육 개월 안에는 해낼 수 없는 거지? 우리는 미래를 만들 수는 없죠. 우리는 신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대신에 우리는 현실을 새롭게 바꿀 수 있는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목표와 노력을 하기 위한 준비가 되었다면 그 다음 스텝은 무엇일까요? 부자들의 공통적인 습관이 또 있다면 바로 메모하는 습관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는 메모광으로 굉장히 유명한데요. 그는 떠오르는 생각을 그때그때 메모로 기록했다고 해요. 스티브 잡스 또한 마찬가지였어요. 그는 아이디어가 떠오를 때마다 기록했고 그것은 지금의 애플을 있게 한 밑바탕이 되었다고 하죠. 아인슈타인, 레오나르도 다빈치, 링컨 등도 유명한 메모광이었다고 해요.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경우 생전에 남긴 삼만여 장의 메모를 엮은 책 코덱스 해머가 이천십사 년 빌 게이츠에게 삼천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는 삼백칠십이억 원에 팔리기도 했다고 하죠. 토마스 에디슨이 발명왕으로 성공할 수 있었던 수많은 비결 중에 하나가 메모하는 습관이라고 이야기되기도 해요. 토마스 에디슨의 경우 그가 보유한 메모장의 권수가 삼천이백 권에 달하는 데다 메모와 일기의 분량은 오백만 장이나 된다고 해요.
린치핀의 저자 세스 고딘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했는데요. 당신이 떠올릴 수 있는 근사한 사업 아이디어는 일 년에 몇 개 안 될 것이다. 중요한 건 재미다. 돈이 될 만한 게 아니라 흥미를 자극할 만한 아이디어를 최대한 작성해야 한다. 그러면서 매일 아이디어 열 개 만들기 연습을 할 걸 제안했는데요. 경제적인 자유를 이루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흥미 있는 것들을 계속해서 찾아가다 보면 돈 될 아이디어를 발견할 수 있다고 해석할 수 있겠어요. 친구 따라 강남 간다는 말이 있죠. 그 말처럼 누가 우리 옆에 있는지는 나를 보여주는 척도가 됩니다. 우리 청소년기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공부 잘하는 아이들 옆에는 공부 잘하는 아이들이 있었고, 노는 애들 옆에는 노는 애들이 있었어요. 대학교 때는 어떤가요? 크게 다를 바가 없었죠? 성인이 되어서는 어떠세요? 역시 크게 다를 바가 없지 않나요? 경제적인 자유를 이루고 싶다면 그걸 위해 분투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옆에 두고, 아이디어가 넘치는 삶을 살고 싶다면 아이디어가 넘치는 사람을 옆에 두어야 할 겁니다. 물론 가장 좋은 거는 내가 좋은 사람이 되는 거죠. 누군가가 나를 옆에 두고 싶은 사람이 되는 것을 말하는데요. 그렇다면 어떻게 사람들이 나를 옆에 두고 싶을까라는 질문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 질문은 다시 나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라는 질문으로 귀결되기도 하죠. 내가 좋은 사람이 되면 자연히 내 옆에는 좋은 사람들이 찾아오게 되어 있어요. 자, 푼돈헌터도 구독하고 신사임당, 삼프로티비, 월급쟁이 부자들, 켈리최, 김짠부, 시골지님의 유튜브도 구독하고 네이버 카페에서 관련 카페들도 찾아보고 가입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힘이 되고 자극이 될 만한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될 거예요. 경제적인 자유를 달성하고 성공을 거머쥔 사람들의 삶을 살펴보니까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고 삶을 극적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무언가 극적인 것이 필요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미 경제적인 자유를 달성한 사람들, 그러니까 무언가의 독특한 효과를 본 사람들의 방법을 나에게 적용하고 루틴을 만들어서 성과를 이어갈 수 있도록 하는 꾸준한 노력을 하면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미 만들어진 경험 위에서 시작을 해보는 거죠. 경제적 자유는 믿음과 습관을 쌓아가면 반드시 성취할 수 있습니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지금 여러분이 생각했던 사소한 방법으로 먼저 성공의 길을 걸었습니다. 저는 경제적 자유를 어떻게든 달성하고 싶습니다. 제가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고 싶은 이유는 첫째, 제 스스로도 자본에 종속되지 않고 자유로운 인간으로서 살고 싶기 때문이고, 둘째로는 아이에게 건강한 미래를 유산으로 물려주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셋째, 사회에 조금이라도 더 기여하고 싶은 사람이 되고 싶은 생각에서입니다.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지 못할지라도 좋아하고 관심 있는 영역에서 올 한 해도 최선을 다할 겁니다. 올해 말에 좋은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나눌 수 있으면 더없이 좋을 것 같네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